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롱핌플 대처하는 법, 롱핌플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롱핌플은 크게 그 두 가지 종류의 러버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이제 얇은 스폰지가 붙어 있는 롱핌플이 있고, 그 다음에 스폰지가 없는 그 롱핌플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주세혁 선수 같은 그 수비수들이 주로 쓰는 롱핌플은 이제 스폰지가 붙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스폰지가 없는 롱핌플 러버는 이제 그 주로 일반 생활체육인들이 많이 쓰는 러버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수비수들이 쓰는 러버는 이제 롱핌플이긴 하지만 그 상대방 드라이브를 깎아야 되기 때문에 스폰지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질은 크게 보면은 이제 거의 비슷하지만 그 조금 다릅니다. 스폰지가 있는 롱핌플하고 스폰지가 없는 롱핌플하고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오늘은 그 스폰지가 없는 롱핌플에 대해서 제가 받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롱핌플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내가 보낸 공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회전이 아니 그냥 민볼이면 롱핌플로 받아서 오는 공은 커트성으로 넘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낸 공에 반대로 넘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내가 커트성 공을 보내면 롱핌플로 받아서 오는 공은 너클이 되겠죠. 민볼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내가 그냥 민볼로 보내면 롱핌플로 받아서 오는 공은 커트성으로 넘어오고, 내가 커트성 공을 보내면 롱핌플로 받아서 오는 공은 너클성, 그러니까 민볼로 넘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공을 보냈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고, 그걸 항상 생각하고 그 다음 공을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롱핌플 치시는 분들을 만나면 일단 서비스는 가급적이면 그러니까 횡회전이 안 들어간 서브를 넣는 게 좋습니다. 횡회전이 들어간 서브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롱핌플로 받아서 넘어오면 약간 흔들리면서 오기 때문에 처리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롱핌플 치시는 분들을 만나면 가급적이면 사이드 회전이 들어가지 않은 뭐 일반 커트 서브를 넣으시더라도 횡회전이 들어가지 않는 커트 서브, 그 다음에 가장 좋은 서브는 그냥 빠르고 길게 보내는 빠르게 길게 보내는 민볼 서비스가 제일 좋습니다. 롱핌플을. 그 다음에 그래야만 이제 공이 안 흔들리고 커트성으로 깨끗하게 넘어오기 때문에 내가 민볼을 넣고 넘어오는 공을 드라이브로 아니면은 스트로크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될 수 있으면 이제 그 회전이 들어가지 않는 서브를 넣으셔야 된다는 거, 그거 머릿속에 꼭 이제 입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롱핌플에 대해서 완전히 그 롱핌플의 성질을 완전히 이해를 하려면 그 롱핌플 치시는 분하고 랠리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쇼트, 한 번 커트, 한 번 쇼트, 한 번 커트, 이런 식으로. 그래서 롱핌플로 처리한 공이 백 쪽으로 오든 하 쪽으로 오든 어느 쪽으로 와도 미스하지 않고, 그러니까 반대로 되지 않고 똑바로 될 수 있는 그 다시 커트, 다시 커트, 다시 커트, 쇼트, 커트, 쇼트, 커트, 쇼트, 커트, 쇼트, 커트, 쇼트, 이쪽으로 커트, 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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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이런 식으로 이제 커트 한 번, 쇼트 한 번, 이 랠리를 50개든 100개든 개수를 정해놓고 이제 그 목표에 다다를 때까지 많이 연습을 하시면 이제 롱핌플에 대한 그 자신감이 생기실 거라고 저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롱핌플 서브가, 롱핌플 가지신 분들이 제일 까다로워하시는 서브가 어떤 서브냐면 이제 민볼로 빠르고 낮게 들어가는 서브입니다. 자, 가령 이런 서브.
이게 민라바를 가지신 분들은 그냥 쇼트로 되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아주 쉬운 서브지만, 롱핌플을 가지신 분한테는 상당히 그 미스도 많고, 그 리시브 미스도 많고, 그 롱핌플 가지신 분들이 되게 까다로워하는 서브 중에 하나가, 제일 까다로워한다고 말씀드릴게요. 이 빠르고 낮게 가는 서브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롱핌플을 가지신 분들하고 게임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빠른 서브, 빠르고 낮은 서브를 놓고 넘어오는 공을 이제 드라이브로 걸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득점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일단은 그 랠리 싸움에서 지면은 전 롱핌플은 이제 그 왜냐하면 그 공이 반대로 오기 때문에 그 순서를 그 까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랠리 싸움에서 지지 않도록 그 롱핌플에 대한 그 랠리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롱핌플 그 자체로는 회전을 일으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롱핌플 가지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커트 서브를 넣는 척 하면서 이런 식으로 커트 서브를 넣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롱핌플을 많이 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커트인 줄 알고 같이 커트를 하게 되면 공이 이만큼 뜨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롱핌플로는 하회전이든 횡회전이든 회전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롱핌플로 어떤 서브를 넣든 그냥 쇼트로 가볍게 밀어주시면 쉽게 들어갑니다. 자, 한번 롱핌플로 한번 커트 서브를 한번 넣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커트를 하면 커트인 줄 알고 같이 커트를 하게 되면 공이 뜨게 돼요. 이런 식으로. 롱핌플로 넣으면 이제 쇼트로, 무조건 쇼트로 받아주시면 됩니다. 쇼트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롱핌플로 그 간혹 그 낮고 빠르게 그냥 이제 그냥 빠르게 민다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경우, 그런 서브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쇼트 각도대로 되면은 약간 깔려서 오기 때문에 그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서브는 이제 약간 라켓을 살짝 열어주시고 살짝 올리는 느낌으로 받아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라켓을 약간 열어주셔야 돼요. 라켓 각을. 그냥 일반 쇼트 되는 식으로 그냥 되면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네트에 자꾸 걸리려고 그러죠. 이렇게 자꾸 걸리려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그 롱핌플로 낮고 빠르게 넣는 서브는 라켓 각을 살짝 열어 주셔서 쇼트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으로 이제 롱핌플에 대해서 이제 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